21에 1 봅니다. 후순위 임차인이 대위변제하고 선순위가 되는 경우에 따라, 낙찰을 받았는데 난 후순위였더만 이게 선순위로 바뀌어버렸어. 세입자가 12에 276 한번 봅니다. 자, 여러분은 누구냐 하면 야, 여러분 입장은 누구냐 하면은 이제 자, 보세요. 거제시의 아파트인데 여름 받았어. 낙찰 받았어요. 낙찰 받았어요. 적당히 76을 받았습니다. 받아가지고 돈을 주고 납부를 하는데 돈 내라 했어요. 돈 내라 했어요. 그럼 돈 내야 되겠죠. 돈 내기 전에 뭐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등기부 등본을 꼭 띄워야 됩니다. 등기부 등본. 아시겠어요? 안 띄고. 자, 우리 일반 매매에서 1억 1,100조 아파트를 샀어. 그럼 10% 걸고 90% 낼 때 등기부 등본 띄본다, 안 띄본다?
대봐요.
그럼 경매는
정말 대봐요.
10% 걸 때도 안 띄보고 잔금 넣을 때도 안 띄보고 그거 안 됩니다. 그 원래는 안 되는 거예요. 자, 일단은 띄봐야 됩니다. 대전제가. 자, 무슨 이야기면 이겁니다. 이 세입자 입장, 세입자 배시 잘 보세요. 자, 8천만 주고 세신아 8천만, 아버지가 좀 돈이 없어가지고 8천만 주고 전세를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은행보다 빠르다 늦다 지금. 우리 은행보다 18일 가 들어왔죠. 늦게 들어왔죠. 늦게 들어왔는데 어느 날 본께네 여기에 은행 말고 세입자 또 8천 있는데 불구하고 또 이 윤씨가 돈이 없어갖고 사채를 또 끌었습니다. 1억. 재주 좋네. 또 유씨 찾아갖고 야 유씨야 유서방아 네가 또 1억 빌려줘라 근저당 해줬구만 해가지고 이제 해가지고 요 2등 근저당이 경매 넣어줍니다. 자, 그럼 누가 하고 1등이 요거죠. 원래 1등이 은행이고 2등이 누굽니까? 세입자가 8천만 원 거기입니다. 세입자 원래가. 그 다음 3등이 이제 여기에 김씨, 유씨 이렇게 4명이 이제 이렇게 세무서가 있네. 5명 있는데, 자, 김씨가 이제 2등짜리가, 3등짜리가 이 경매 넣었어요. 예, 경매 넣었습니다. 예, 경매 넣었어요. 자, 그러면은 낙찰이 되면은 은행 가져가고 날짜를 볼 때는 세입자가 뭐 열흘 십며칠 늦었으니까 늦었지만은 일단은 받아가야 그게 맞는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근데 지금 뭐가 없습니까, 지금?
야, 나 이런 세입자도 처음 보네. 전입신고만 달랑 해갖고 앉아있습니다. 앉아있어요. 자, 그런 상태인데, 그러면 배당이 왜 되냐? 배당이. 예상 배당표를 보니까 요번에 낙찰이 되면은, 어딘가 낙찰되면은 띄고, 요거까지고, 막 세무서가 있으면 또 모르겠는데, 막 없다 보고, 우리 은행에서 가져가고, 그 다음에 임차인이 지금 가자면 뭐가 되면 임차인이 가자면 갑니까? 뭔가 합니까? 임차인이. 밑으로 가비네. 원래는 여기로 가야 되는데, 이리 가야 되는데 밑으로 가버렸어. 그 다음에 이 친구가 경매 넣었죠. 이렇게. 그걸 왜 밑에, 왜 갔으면 밑에? 아까 전입하고 뭐가 없어 나가죠. 자, 우리 은행 설정이 있고, 그 다음에 전입한 사람은 전확배 세 가지가 필수입니다. 뭐라고요? 전확배, 전입신고, 확정일자, 배당요구 세 가지가 있어야 된다. 근데 전입만 하고 떡 들어갔어. 제로라. 그러나 여러분한테 왔습니다. 형님아, 오빠야, 누나야, 뭐, 나 뭐 8천만 원 아버지 전세도 주는데 와이프도 울고 불고 본게네 뭐 니 무배당할게네 와이프도 뭐 서류를 들고 왔더라. 뭐 서류고? 난 니 같은 신랑 믿고 나 못 살겠다. 8천만 전세 보는 것도 못 지키는데 니를 믿고 어찌 내가 알을 낳고 키우고 노 이런 겁니다. 전세도 없이 지금 길거리 앉아야 되는데 지금 새색시가 지금 그런 판. 그럼 여러분 뭐 해야 됩니까? 마창대고 다 뛰어나 죽어빈대. 죽으라 해야 됩니까? 참아라 해야 됩니까? 참아라. 누나가 공부를 좀 했다. 경매 공부를. 어찌 됩니까? 탈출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그러면 뭐 해야 됩니까? 누나가. 어? 자, 1등이 누구예요? 1등. 이 친구죠. 2등이 원래 요거죠. 그죠? 3등이 요 친구, 3등이 요 친구인데, 그럼 1등이 없으면 뭐, 이거 어찌 됩니까? 배시는. 자, 다시. 1등이 없으면 뭐 됩니까? 배시가.
날씨가 좋아지는
얘로 1등이 싹 말소를 해피면 됩니까? 말소를 해피면은 여기, 그러면 여기 말소 등기가 한 칸 밑에 내려가 버리죠. 내려가 버리면은 요거보다 또 앞서니까 또 뭐라 해야 되는 거예요? 배시는 5개월 빠르니까. 대항력이 또 뭐라 해야 됩니까? 있어. 이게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누나가, 야, 우리는 가봐라. 여기 얼마인고 알아봐라 했더니 원금이 1,500에 이자가 200만 원 밀려있대. 그러면 1,700원 물어줬고 8천만 살린이 좋느냐? 그만 하나만 받고 노는 게 쫓겨노는 게 좋느냐? 뭐가 좋습니까? 1,700 물어주고 선순위 되는 게 낫죠? 아시겠죠? 자, 그래갖고 이제 물어주고 설정을 딱 해제했어. 여러분 낙찰받고 잔금 넣기 전에. 자, 만약에 여러분들 잔금 넣으면 뭐 됩니까? 이거 8,000원 왜 됩니까? 잔금 넣으면 선순위 됩니까? 안 됩니까? 등기부 안 띄보고.
알겠죠? 이게 대위변제입니다. 세입자가 이해관계이니까 그 아파트에 지가 대위변제 대신 갑니다. 집주인이 원래 갚아야 되는데 은행 가서, 우리 은행 가서 내가 세입자인데 대신 갚겠습니다. 그러면 오케이. 뭐 은행이야 뭐 소유자가 윤씨가 갚으러 오든지 세입자가 아무나 오케이 갚으세요. 갖고 설정 마셔야 돼. 말소 다 해줄 겁니다. 자, 해주는데 그것도 모르고 덜렁 또 잔금을 치라피어 이 친구가 정씨가. 그러면 됩니까? 플러스 얼마요? 그럼 얼마고? 1억 9,100. 아저씨가 싫어한다 좋아한다? 싫어하지 당연히. 자, 그럼 세입자 입장에서는 대위변제를 해야 맞는 거고, 여러분 입장에서는 등기부를 띄워야 맞는 거고. 자, 됐죠? 하여튼 선순위 있을 때는, 하여튼 세입자가 있을 때는 등기부를 꼭 좀 띄워야 돼. 이게 꼭 보면 시끄러워. 얘들이 탈출하려고.
그럼 등기부에는 어떤 식으로 나타나요?
어쨌든 간에 얼굴에 이제 빨간 걸로 꺼집힌 거죠. 지하집이죠. 근저당이 이게 이제 말소된 거죠. 여기 이제 보면은 근저당 있잖아요. 얼굴에 있는 우리은행 거 여기에 이제 여기 있죠. 얼굴에 우리 은행께 어디 갔노? 여기 있네. 자, 여기 있네. 여기에 이제 돈 주피면 어디입니까? 여기 위에 것처럼 웃집처럼 빨갛게 줄 다 치는 거죠. 이게 말소도 뺀 거지. 알겠죠? 이게 말소가 되고 이제 여기 이제 1억짜리가 이제 이게 이제 실제로는 말소 기준 등기가 되는 거지. 알겠죠? 원래는 은행이 말소 등기인데 이게 꺼버렸으니까 빨간 거는 다 위에처럼 다 꺼버렸으니까 이게 없어지고 요게 2순위 1억짜리 근저당 얘가 말소 기준 등기가 되고, 그럼 세입자는 전입이 빠르니까 우선 선순위 세입자 되고 대항력이 있는 거 8전 돌아 할 수 있는 거 이해가시죠? 자, 이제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은 항시 입장이 어디냐? 여기거든. 여기니까 잔금 넣기 전에 등기부 등본을 띄본다, 안 띄본다? 띄본다. 어떨 때? 토지 같은 건 별 띄볼 필요 없어요. 없는데 이 꼭 이 뭐 이상한 사람이 있을 때는 띄봐야 됩니다. 알겠죠? 전입이 있고 뭐 하여튼 후순위든 선순위 있을 때는 한번 띄보고 등기부가 뭐 이상한 게 있는가 변수가 있는가 이해가시죠? 자, 넘어갑니다. 그럼 세입자가 우리 은행 요 갖는 요거를 뭐라 한다고? 대위변제. 대위변제. 윤 씨를 대신해서 은행 가서 갚았다. 대위변제라 부른다. 경매에서 이런 겁니다. 대위변제는. 자, 넘어갑니다. 그래서 뭐 일쭉 써놓은 거는 이제 설명은 이제 조금 더 깊게 보실 분은 보세요. 자, 그 다음 봅니다. 2번도 마찬가지. 21에 2도 대위변제 하는 겁니다. 13에 109216 봅니다. 13에 109216.
이 대위변제가 이 세입자들이 꼭 보면 막 애매한 세입자 있거든. 후순위 돼가지고 있는데 지가 선순위 올라타려고 새마을 물은 게 대출이 얼마인데 그럼 또 조금 갚습니다. 갚고 지가 이제 올라탑니다. 선순위. 자, 요것도 그래요. 요것도 이제 전화 온 게 이런 겁니다. 자기가 전세가 낙찰을, 지는 낙찰 입장이라. 이게 인천에 빌라인데 빌라를 낙찰 조금 싸게 받았어요. 50%, 53% 받았어요. 자, 잔금을 치렀습니다. 치렀는데, 자, 요 봅니다. 선순위가 후순위가 요것도 은행보다 늦다 빠르다 지금. 늦죠? 자, 늦으면 제가 신경 쓰지 말라 했죠. 낙찰 받아라 했어요. 받았는데 받고 나니까 아이 내용 좀 받는 거야. 내 요거 갚았거든요. 요거 갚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선순위가 후순위가 선순위 되었으니까 네가 내 전세보증금 너가 6천만 원 책임지라 이런 겁니다. 그럼 나 나빠지죠? 원장님이 분명히 말숙인 등기 뒤에는 신경 쓰지 말라 했는데. <laughs> 자, 그럴 경우 있다 없다. 이 부항도 새마을금고가 1억이다 이러면 갚을 리가 없죠. 6천만 전세가. 그러면 6천이니까 지가 6천이고 부항동이 3천이다 하면 갚는다 안 갚는다? 갚는 거죠. 그죠? 지가 덕이 되면 갚습니다. 갖고 그만 선순위로 올라탄다. 그러면 여러분들 낙찰자가 막 나는 낙찰 입장인데 아니, 후순위라고 분명히 받았는데 잔금 넣고 온 게 내용 좀 하고 너가 책임져 법정에 나와 내놔 이래 소송에 걸렸어요. 결국 물어줬습니다. 당연합니다. 그럴 때는 이 사람은 면책적 탈퇴설로 빠져나오고 낙찰자가 여기에 있는 후순위 세입자에 이게 선순위로 바뀌었으니까 낙찰자가 여기 낙찰자가 안아야 되는 겁니다. 이게 대위변제다. 자, 넘어갑니다. 자, 이런 게 있고, 그럼 세대합가가 뭐냐? 세대합가. 세대합가는 이런 거예요. 또. 보면은 어떤 게냐 하면요. 이 주민등록표를 보면요. 내선대 이게 이제 남편은 손씨고 처는 김씨입니다. 김 여사가 있는데, 자, 원래는 김 여사가 2004년도 세입자라. 원래가 4년도인데 남편이 퇴직을 해갖고 내려옵니다. 창원에. 이 마산에 내려와요. 내려오면은 주민등록번이 어찌 될까 지금?
아,
본인이 누가 됩니까? 본인이 남편이 되고, 이 남편이 되고, 여기 보면은 이 날짜가 와이프 날짜는 없이 비고, 본인이 이게 2004년도 이게 세대 합가로 숨어버리고요. 숨어버리고 남편 날짜로 바뀌어버립니다. 이게 2000, 이게 김씨가 원래 2001년도인데 이게 세대 합가로 되면서 2004년도로 이렇게 이제 바뀌어버립니다. 이게 이 남편 이게 이제 날짜가 여러분들이 볼 때는 요것만 딱 보여요. 요것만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전입 열람을 해보면요, 2004년도게 딱 튀나와요. 그러면은 중간에 설정이 있으면은 이게 원래 부인일 때는 부인이 먼저 왔어. 전세도 뭐 2억 줬어요. 줬는데 남편이 전입을 와버리니까 세대주가 본인이 되면서 그 남편 날짜로 싹 바뀌면서 세대합가로 이렇게 이게 숨어버립니다. 이게 숨어버려요. 이게 2001년도 요게 이 김씨죠. 당초 처가 전입된 2001년도가 이게 숨어버리고 이 숨고 2004년도 남편이 들어온 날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전입세대 확인서를 발급할 때 구주소, 현주소 띄면서 세대합가가 있습니까? 요게 구성원 중에서 세대원 중에서 세대합가가 있는가, 이거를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좀 드문 사례인데 재수 없으라 하면 또 걸린다니까요. 그럼 나는 분명히 남편 날짜를 보고 나는 아, 니는 은행보다 늦구나 했는데 나중에 보기에는 와이프는 또 빨라. 전입일자가. 그럴 수 있겠죠. 그래 되면은 이제 또 여러분이 또 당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경우가 있더라. 드문 사례지만은 자, 이런 게 있더라. 얘기입니다. 자, 너무 깊게 설명하면 힘들어서 안 되고, 막 그 정도 깊게 보실 분은 쭉 읽어보세요. 내가 써놨으니까 읽어보시면 되고 넘어갑니다. 요거도 마찬가지예요. 요거도 마찬가지예요. 요거도. 자.